파이팅 해주기 바랍니다. 자, 2위로 넘어갑니다.
야, 종민이 다 먹었어, 진짜.
자, 최근 인터넷에 말이죠.
와.
순식간에 음료를 얼려버리는 방법이 화제가 되고 있어요. 병을 잡고 흔드니까 슬러시가 됩니다. 잘 보세요. 얼었어요. 얼었어요.
뭐야?
냉장고에 있는 음료를
흔들었더니 얼었다고요?
얘 말도 안 돼. 저게 뭐야?
자, 잘 보세요. 얼었잖아요. 자, 봐.
어? 왜 이래?
바닥을 치니까 슬러시가 돼요. 3초 안에 슬러시 만들기입니다.
이런 게 있어요?
왜 그러는 거예요?
생수와 주스, 이온 음료 다 가능하다고 합니다.
왜 그러는 거라니까?
그러니까 왜 그러냐니까?
왜 그런지 잠시 뒤에 말씀드리고, 의심 많은 은지원 씨가 직접 매직 슬러시 3초 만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얘기해주면 안 돼요? 예. 그래.
꺼내주세요.
너 언제부터 이렇게 의심이 많았던 거야?
네.
몰라요.
자, 의심 많은 은지원 씨 먼저 생수.
아니, 궁금한 거지. 의심이 많다고 그래.
그러니까 생수를 빨리 꺼내봐요. 예.
내가 지금 막 성욕이 감퇴돼서 그래요. 이해해주세요.
예, 그래요.
뭐를,
성욕 많은 변태보다 낫지 않을까요? 자, 물.
뭐라고?
어떤 걸요?
생수. 생수를 꺼내세요. 예, 그거 생수예요.
이거? 자, 이거를.
자, 이게 지금 냉장고에 그냥 있는 생수입니다. 바닥을 빡! 한번 치면은 얼음이 생겨. 아, 이거 돌리지 말고. 바닥을 빡! 빡!
와!
얼었어요! 얼었어요!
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얼었어요!
이게 왜 이래?
슬러시가 됐어요. 자, 다시 한번. 빡!
야, 이게 왜, 아까 왜 그러냐고, 왜
얼었어요! 얼었어요!
그러니까 왜 그러는
일단.
그러냐고.
자, 잠깐만.
거냐고!
일단 따라 봅시다. 일단.
야, 이게 왜 그러냐, 진짜.
자, 생수. 자, 보세요.
왜? 얘가 왜 그런 건데? 어머, 어머, 어머.
얼었어요.
야, 왜 이래? 그러니까 왜 그러냐니까요?
얼었어요. 얼었어요.
그러니까 왜 그러는 거냐고!
얼었어요. 아, 그냥, 뭐야, 왜 알라 그래.
왜?
야, 이게 보세요.
그냥, 여봐.
얼음이에요. 제가 먹어볼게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얼음인지 아닌지 솜일 수도 있잖아요.
솜이 왜 나와요?
이것도 되는 거예요?
생수 슬러시예요.
야, 이렇게 얼음이 돼 있어.
이런 것도 되는 거야?
자, 보리차 꺼내겠습니다. 보리차.
보리차 하나 그래, 보리차.
보리차 꺼내세요, 보리차. 자, 은지원 씨. 냉장고에 있는 보리차. 그냥 한 번에 빡! 바닥을 치세요.
아, 이거 좀 슬러시로 먹고 싶어. 아, 덥잖아.
빡! 얼었어요!
어머!
얼었어요!
어?
얼었어요!
아니, 왜 그러냐, 왜
얼었어요!
왜 그러는 거냐고, 왜?
그러냐니까? 그러니까 왜?
아, 내가 과학자야?
무슨 과학적 원리가 있을 거 아니야. 왜 그런 거야?
자, 이게 바로 매직 냉장고라는 건데요. 영하 5도 이하의 저온에서 액체 상태를 유지하는 과냉각기라는 이 기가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 냉장고를 사라는 거예요? 뭐라는 거예요?
아니, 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냉장고가 그렇다는 거야?
지금?
이 자체가 이렇다는 거예요.
보관했던 음료에 가벼운 충격을 가하면 병 속에 곧바로 슬러시 상태가 돼요.
냉장고가 그러는 거네.
아, 아무 냉장고나?
아니, 저 이 냉장고고요.
이 냉장고를 사면, 네, 그래요. 생수 1번부터 한번, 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실제로 슬러시인지.
야, 얼음 보세요, 이거 지금.
자, 빡!
물 또, 얘 봐라.
얼었어요, 얼었어요. 빡! 얼었어요, 얼었어요.
잘 따져, 그리고.
자, 보세요.
원래 언 것들은 뚜껑이 잘 안 따지는데도.
이게 살얼음이 얼어요. 살얼음이 얼어서.
야, 이거 시원함이 장난 아니네, 진짜로 이게. 종민아, 물 좀 마실래?
잠깐, 김종민 씨. 오늘도 거의 성공을 했는데요. 자, 김종민 씨에게 응원 문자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거의 다 먹었습니다.
근데 다 먹었습니다. 거의 다 먹었어요. 빨리 보내세요.
자, 300명의 치킨 나가고요. 영화 예매권 100장 걸려 있습니다. 빨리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화 예매권 100장.